이 차량을 한마디로 표현하게 된다면 수입 SUV 차량 중 가장 좋은 가성비는 물론 널찍한 내부 공간, 거기에 유니크한 비주얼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자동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 보다 더 저렴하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달인중고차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게 되신다면 매일매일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수입 SUV 차량, 가성비도 챙길 수 있는 차량 가져와 봤습니다. 제 옆에 있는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스펙과 정보, 가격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지금 이쪽에 자료 화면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가격 또한 오직 유튜브에서만 구독자분들에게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이 가격 꼭 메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니만큼 보다 더 좋은 비주얼, 좋은 상품화 상태를 가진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음, 내차 피해 타차가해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 너무나도 깨끗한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등급 또한 리미티드 등급이기 때문에 많은 옵션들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2200만원의 레니게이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레니게이드 차량 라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전체적인 앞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보다 더 좋은 유니크한 비주얼 챙겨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고요. 앞쪽 그릴 모양이 정말 이쁘게 다가오죠. 전체적인 앞모습은 물론 널찍한 본넷과 앞 유리창 선텐 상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더 깔끔한 앞모습의 지프 레니게이드 차량인 것을 영상 통해 체크가 가능하시겠죠. 당연지사 측면부도 보여드리면서 레니게이드 특유의 전용 휠도 보여드릴게요. 귀엽게 다가옵니다. 트레드 상태도 매우 양호하면서 널찍한 앞 휀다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릴 겸 체크해드릴게요. 사이드미러부터 시작을 해서 유리창과 선텐 매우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며 뒤엔다 뒷범퍼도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죠. 당연지사 레니게이드의 멋스러운 레터링은 물론 도어 쪽도 체크하더라도 너무 양호한 측면부입니다. 후면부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비주얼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물론 전체적인 후면부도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레니게이드 특유의 테일 램프 디자인 너무나도 멋스럽고요. 하단의 후미등 또한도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다시 한번 중단부로 시점으로 해서 전체적인 후면부 보여드릴게요. 당연지사 해당 차량 널찍한 적재함도 챙겨갈 수 있는 SUV 차량인 만큼 깔끔하고 널찍한 적재함 보여드리고요. 2열에 대한 시트가 폴딩이 가능합니다. 더욱더 널찍한 적재함도 사용할 수 있겠죠. 이제부터는 도어 쪽 보여드리면서 안내해드려보도록 해볼게요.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도어 손잡이와 윈도우 컨트롤러, 하단의 스피커 부분 또한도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레니게이드 center fascia와 대시보드 쪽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특이하죠, 확실히. 더욱더 좋은 비주얼도 챙겨갈 수 있고요. 천천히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블랙 색상의 시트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동승석 시트를 보여드리면서 관점을 바꿔서 운전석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어요. 충분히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 레니게이드 차량의 1열 시트 상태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2열 도어 안쪽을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전체적인 도어 안쪽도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면서요. SUV 차량인 만큼 굉장히 널찍한 legroom, 또한 천장룸도 굉장히 넓죠. 2열에 대한 시트 상태는 물론 하단 시트 부분도 양호한 모습인 것을 영상 통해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넘어가서 핸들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핸들 또한 유니크한 비주얼이에요. 지프 엠블럼도 멋스럽게 다가오는 전체적인 핸들 매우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을 보게 되면 7km는 물론 비주얼과 시인성 가져갈 수 있는 계기판 준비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루프 쪽을 보게 되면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입니다. 엄청난 개방감을 느낄 수 있겠죠. 블랙박스까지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전체적인 1열에 대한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 센터 fascia도 보여드릴게요. 최상단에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는 물론 디스플레이 창은 더욱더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각종 기능들과 옵션들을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창이기도 합니다. 당연지사 후방 카메라 옵션이 없어서는 안 되는 만큼 후방 카메라 옵션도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하단 쪽 보게 되면 당연지사 버튼 시동 스마트키 옵션 장착됨에 따라 체크해드리고요. 중단 센터 fascia에는 간단한 미디어 트립과 공조화식 컨트롤가 주로 이루고 있는데 더욱더 깔끔하고 좋은 모습 체크해드리면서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수납 공간은 물론 좋은 비주얼과 상태 좋은 기어봉도 체크해드릴게요. 하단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잘 보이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컵홀더 부분도 양호하고요. 여기까지 레니게이드 차량이었습니다. 2200이면 동급 매물 최저가 약속드릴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추천 매물 지프 자동차 레니게이드 차량 보여드리고 왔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은 물론 레니게이드 특유의 유니크한 비주얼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차량이기도 하죠. 2200만 원의 20년식 레니게이드, 보험 이력도 없으면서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심지어 1위 신조 차량인 것도 재차 강조시켜드려도 무방할 것 같고요. 이렇게 추천해서 강력한 매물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은 마무리하기 전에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하게 되신다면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소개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기까지 달인중고차 하승이었습니다.